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도를 하되 항상 어디 안에서 하라고요? 성령 안에서. 그죠? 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뭐 하시는 분이신데요? 로마서 팔 장에 보면요, 성령님의 역할이 나와요. 성령님은요, 기도의 담대함을 잊어버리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도우시는 분이시라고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강을 얻는 것이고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고 빌립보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른 걸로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뭘 얻어서 뭐가 내 뜻대로 뭐가 해결돼서 그래서 기쁜 것이 아니라 설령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게 하나님의 중심인 걸 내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이라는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거기에 순종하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기쁜 거예요. 하나님의 중심이 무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같은 중심을 갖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그 사실 자체가 나한테 기쁜 거예요. 이미 난, 난 그래서 응답을 받은 거예요. 뭔가 표면적으로 이루어지고 뭐가 해결되고 그건 두 번째 문제고, 여러분, 기도하면 마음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면 그 주신 마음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의도로 그분의 의도대로 사는 거, 그게 우리 삶의 패턴이잖아요. 그게 우리 삶의 방식 아니에요. 기도만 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없다고 느껴질 때 혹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나의 바람으로 가득한 기도는 아니었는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런 말 못해요. 그럼 이런 질문에 흔들릴 수가 없어요. 그 기도가 안 들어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아들일 줄 아는 순종함이 내 안에 이, 있는 상태에서 기도하고 있는가. 내 원함대로 내 상황이 펼쳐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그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해 주신 상황이고 나에게 필요하다고 판단되어져서 결정하셔서 나에게 주신 상황이라면 거기에 기꺼이 내가 순종할 마음이 있는 상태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도만 아니요, 기도로부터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돼요.